안녕하세요. 별의 별것 공유 공감하는 별별 공감입니다. 그동안 네스프레소 버츄오로 열심히 내려 먹었으니 버츄오 세척 한번 오늘 해보려고 해요. 먼저 물통에 세척할 물을 충분히 담고 세척되어서 나오는 물을 받아낼 빈 통도 준비해 볼게요. 지금부터 너무 간편하고 쉬운 버츄오 세척법 함께 공유할게요. 버츄오 전원 코드를 꽂으면 전원이 켜지면서 녹색 조명이 깜빡거리잖아요. 그 상태에서 버튼을 연속 3번 클릭합니다. 그러면 우웅 소리와 함께 이렇게 빨간색 조명이 깜빡깜빡 켜져요. 그리고 잠시 후 뜨겁게 데워진 물이 졸졸졸 나오기 시작해요. 물의 색깔이 갈색빛을 띠네요. 이렇게 한동안 나오던 물이 우웅 소리와 함께 잠시 멈추게 돼요. 이렇게 총 2번 물이 멈췄다가 나오기를 반복할 텐데요. 지금 첫 번째 물이 멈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잠시 후 멈추었던 물이 다시 졸졸졸 나오기 시작합니다. 꽤 많은 양의 물이 나오네요. 그리고 또 한 번 우웅 소리와 함께 두 번째 물이 멈추기 시작합니다. 이렇게 한동안 멈추어 있다가 버츄오의 마지막 세척물이 졸졸졸 나오네요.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깨끗하게 세척되니 제 마음도 가볍고 상쾌해지네요. 졸졸졸 나오던 세척된 물이 멈추고 전원 버튼이 이제 녹색 조명으로 바뀌었네요. 별님들, 벌써 세척이 완료되었어요. 버츄오 세척 너무 빨리 끝나서 깜짝 놀랐죠? 무슨 일이든 마음먹는 게 시간 걸리지 막상 일을 시작하면 의외로 쉽고 간편한 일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하는 김에 커피물 고인 받침대까지 청소하죠. 손뜨개 수세미로 쓱쓱 닦아주기만 하면 이렇게 반짝반짝 새것같이 사용하실 수 있어요. 간편한 버츄오 세척 방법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별별공감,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.